안녕하세요 여러분, 감성힐링티비의 심은우입니다. 오늘은 안녕미미와 동네 사이몰에서 주문한 전복이 도착해서 언박싱 하겠습니다. 이렇게 스티로폼 박스에 포장이 되어서 왔습니다. 테이프 뜯어내고 내용물 함께 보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포장 테이프는 제거했습니다. 뚜껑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산소 포장이 되어서 왔네요. 한번 꺼내보겠습니다. 전복은 이렇게 산소 싱싱팩에 담겨서 왔습니다. 제가 한번 열어볼게요. 포장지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살아있네, 살아있는 그대로 싱싱하게 식탁까지 산소 싱싱팩 이렇게 적혀있네요. 잘라보겠습니다. 이 안에 물이 이렇게 가득 있습니다. 오, 전복이 이렇게 바닥에 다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이신가요? 전복이 이렇게 산소팩 바닥에 이렇게 붙어있어서 잘 안 떨어지네요. 오, 엉켜있어. 한 마리는 손으로 꺼내야 되겠어요. 붙어서 안 떨어져요. 목포 경영푸드에서 이렇게 보냈는데 다 살아있습니다. 전복이 살아있는 전복입니다. 이렇게 움직인 거 보이신가요? 살아서 이렇게 다 움직여요. 산소 포장으로 싱싱하게, 정말 싱싱하게 살아서 도착을 했네요. 완도산 활전복 일 킬로그램 가격은 삼만 구천 원 줬고요. 배송비는 무료입니다. 그리고 제가 구매한 상품의 일부 수익금은 결손가정 어린이를 위해서 쓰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쁜 마음으로 늘 이곳에서 제품을 구매한답니다. 전복 다듬어서 전복죽을 끓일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건강식 드시고 무더운 여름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